반건조 대왕 부세굴비 삼 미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반건조 대왕 부세굴비 삼 미 판매합니다. 원산지 공개합니다. 부세굴비, 천일염. 구성: 반건조 대왕 부세굴비 삼 미 중량, 사이즈, 총 삼 미 팔백사십 그램 내외, 일 미 이십팔 센티미터 내외, 이백팔십 그램 내외 반건조, 비늘제거, 천일염간, 제수용 사이즈. 한 마리에 거진 이십팔 센티미터의 비늘 손질은 물론 반건조 작업이 된 생선인데 이백 그램이 넘는 굴비. 구이용은 오븐에 약 이십 분 정도 구우면 수분도 적당하고 맛있습니다. 찌개나 조림 시에는 기본적으로 간이 되어 있어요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반건조 대왕 부세굴비 삼 미 판매가격 만 구천구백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반건조 대왕 부세굴비 삼 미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